주거환경국 건축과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답변 실시하겠습니다. 엄기영 건축과장님 예산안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건축과장 엄기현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반인숙 예산결산특별위원장님과 여러 의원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건축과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경 세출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경 세출 예산안은 본예산안 대비 일억 칠백구십이만 원이 증액된 팔억 육천백팔십일만 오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예산설명서 이백사십오 조 오 개 광고물 관리입니다. 기존 수거, 수동식 방식의, 수동 게시 방식의 현수막 지정 게시대 열한 개소를 반자동식으로 개선하고자 삼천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예산설명서 이백사십육 조 건축 인허가 자료 관리입니다. 주거환경국의 신설에 따라 주거환경 분야의 원활한 시책 업무 추진을 위해 업무 추진비 팔백사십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이백사십칠 조 기본경비입니다. 주택과가 분리 신설됨에 따라 건축과 사무관리비의 사무관리비 이천사백구십일만 원 중 천이백사십오만 오천 원을 주택과로 이체하고 천백구만 팔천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이백사십구 조 부서운영 기본경비입니다. 주거환경국의 신설에 따라 원활한 조직운영을 위해 기관운영 업무 추진비 백팔십만 원을 편성하고 주택과가 분리 신설됨에 따라 건축과 부서운영 업무 추진비 사백팔십만 원 중 삼백만 원을 주-, 주택과로 이체하고 백팔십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이백오십 조 지역건축안전센터 인력운영입니다. 건축물 관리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 상황별 신속한 대응으로 시민의 인명과 재산 피해를 방지하고자 지역건축안전센터 전문요원 인건비 오천사백육십팔만 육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예산설명서 이백오십이 쪽 반환금 기타입니다. 이천이십 년 광고물 정비 및 안전점검 지원사업 집행잔액 및 이자 반납액 십삼만 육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건축과 소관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경 세출 예산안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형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석하신 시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삼순 의원님.
이백오십 쪽이에요. 지역 건축안전센터 인력 운영이요.
네.
지금 전문위원 세 명 그 임기제 납급 부분에 대한 그 부수 올리셨는데요.
네.
지금 안전센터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여기 센터장은 그, 그 담당 팀장님이 지금 하게 되시나요? 어떻게 되나요?
이제 인구, 내년부터 이제 인구 오십만 이상 도시는 의무적으로, 법적으로 의무적으로 지역안전센터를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저희 시는 이제 오십만이 안 되기 때문에, 미만의 도시이기 때문에 안전이라는 것을 안 할 수는 없고 해서 만들긴 하는데, 저희는 팀 체계로 건축과 내에다 팀 체계를 하나 신설하려고 합니다.
팀을 별도로 신설을 한다고요?
예, 예.
별도 팀을 새로 만드신다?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요 부분에 대한 관련 팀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예, 안전팀을, 예, 안전팀을 하나, 예, 예. 센터 하나까지는 어려운, 실정으로 좀 어렵고요.
네, 네.
실적으로. 그래서 팀을 하나 신설하는 걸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럼 뭐 언제 가능한 겁니까, 이거는?
네?
언제 가능한 거예요?
저희가 이제 유월 중에 조례 개정을 완료하고요.
네.
이제 인력 수급이 지금 현재 문제인데 이게 전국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지금 기술 인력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건축사 정도는 지역에서도 이제 모집을 할 수 있는데 구조기술사나 뭐 시공기술사, 기타 기술사들은 지금 전국적에서 동시에 지금 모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인력 수급에 좀 문제는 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팔월부터 지금 요거 이제 편성을 담아주시면, 예산에 담아주시면 저희가 팔월, 팔월 달부터 이제 공고를 해서 어, 타시군 사례를 보면 지금 현재 이제 경기도 내에 한 이십 개 시군이 지금 현재 완료된 시군, 시군이 세 개 시군, 나머지 한 이십 개 시군 중이 지금 조례 개정까지 완료된 상태인데요.
음. 네.
얘기를 들어보면 인력 수급에 굉장한 지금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최대한 빨리 서둘러서 저 인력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그 전체 인구 고려하셔서 지금 그 삼 개월 운영하는 걸로 지금 일단 편성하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인력이 모집이 되면 한 명이라도 이제 인력이 되면 일단 인건비는 시월부터 일, 일 분기 것만 지금 저희가 편성을 우선적으로 했, 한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인력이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모집이 되면 금년부터 인건비를 지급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일 분기치만 편성을 했습니다.
음. 근데 우리 이제 건축법 그 우리 시행 규칙에 따르면 우리 안전센터를 음. 어떻게 조직해서 운영할 것인가의 부분은 조례로서 지금 정하도록 했잖아요.
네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왜 같이 추진을 안 하시나요?
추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월까지 조례 개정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운영 체계에 대해서 어, 금년 중으로 마무리를 하, 할 거고요.
아,
내년 이제 빠르면 내년 상반기 중에 일월 중에 인원만 모집이 되면 일월부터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지금 개정 준, 저기 조례안은 준비 중이시라는 거죠?
지금 현재 입법 예고 중에 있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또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황희택 의원님.
네, 황인태 의원입니다. 뭐 현수막 때문에 민원 많으시죠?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그 현수막 지정 게시대 예, 보면 뭐 보셔도 알겠지만 대부분이 상업용이 상업용 현수막을 붙인 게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행정용은 뭐 이게 붙일 데도 없고 적어도 상업성을 띠지 않은 것은 어느 일정 기간 동안 그 개첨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지정 현수막 게, 지정 게시대를 더 늘리더라도 잘 보일 수 있는 곳에 현수막 지정 게시대 좀 이게 조정이 좀 필요해요.
네.
그다음에 무작정 못, 못 붙이게 해서 들리는 아니잖아요. 보면은 뭐 쉽게 해서 뭐, 뭐 반대를 해, 데모를 해요. 그런 거는 다 붙여 인정해놨어. 또 어느 데는 또 안 해. 뭐 제가 뭐, 뭐 전전 시장님 계실 때부터 현수막 관련해서는 뭐 시정 지도 많이 하고 해서 뭐 많이 좋아지긴 좋아졌습니다. 그러나 안성시가 그 현수막 그 개첨하는 데서는 좀 일관되게 좀 원칙과 기본을 좀 세워서 정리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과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저희가 그 이제 최근에 이제 뭐 저희가 이것 때문에 참 곤욕을 치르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지금 말씀하신 사항대로 일반 그 게시대는 지금 저희가 각 읍면동에 그 면사무소 앞에 어, 상업용을 다 빼고 그 행정용으로 다 교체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단형이라고 해서 일 단형으로 다 해서 지금 요번에도 지금 추경에 반영돼서 오월까지 저희가 스물네 개소를 추가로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확보를 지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근데 수요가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요번에도 그 이제 그 공공기관 유치 때문에 또 뭐 특정 정당하고도 좀 저희가 좀 문제가 좀 있었는데, 아, 이거는 한 번에 일시적으로 개선이 될 사항은 아니고요. 지속적으로 저희가 확대도 하고 단속도 겸해서 원활하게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수막 이거 지금 사진 좀 찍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 게시 기간을 도장을 뭐 세 번까지 찍, 두 번, 세 번 보통 많이 있더라고요. 그냥 연, 이렇게 보니까 연장한 거예요.
네.
그다음에 지금 그 둥그라미 원 표시에 지금 돼 있는 것도 좀 다시 우리가 그 조례를 고쳐서라도 그 명확하게 눈에 띌 수 있도록 하던가 아니면 게시 기간을 이렇게 써서 이렇게 하던가 해야 되는데 그냥 스탬프를 찍으니까 잘 보이지도 않아요.
네네.
그래서 요거는 좀 좀 시정 조치가 좀 요구됩니다.
네, 그 개선 방안을 한번 저희가 모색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전에 지금 다른 지자체 보니까 개청 기간, 개시 기간만 그 굵은 매직으로 써서 잘 띄게 해놨더라고요. 근데 이건 잘 안 보여요.
네네.
스탬프를 계속 찍어서 그냥 보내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이 보면 두 번, 세 번 계속 찍은 것들이 많아요.
예, 예. 네네.
네. 아마 그것은 막 연장했기 때문에 그런 걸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그건 알겠습니다. 저희가 참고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네, 과장님 송미찬 의원입니다. 저도 오 개 광고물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거치대를 그 전자 방식으로 좀 바꾸는 거는 어떠실 것 같으세요?
전자 방식이라는 어떤 걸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엘이디로 보일 수 있는 방법이나 그런
엘이디는 지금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못하게 돼 있는 거야? 아, 이게 법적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그걸 안 하시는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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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구나. 여기 보면 기존의 수동 방식으로 이제 반자동으로 개선을 하신다고 해서 이런 게 계속 이제 수리 비용이 들어가면은 뭐 반자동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가서 보니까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던데?
예, 예. 지금 이제 여기 열한 개소는 수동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음,
수동 방식은 뭐냐면 이제 끈이나 철사 같은 걸로 이렇게 기둥에다 묶는 거를 얘기합니다.
음,
게시대라고는 하지만 과거에 나왔던 제품들은 끈이나 철사로 해서 이렇게 묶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반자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 묶는 게 아니고 그걸 노를 이용해서 그 천 자체를 돌립니다.
음. 아, 예, 봐- 봤어요.
그다음에 이제 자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걸 내려옵니다. 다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해서 우리 뭐 태풍이라는 거 대비할 때 쫙 접히기도 하고 그걸 이제 자동 방식이라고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 아직 그 수동으로 된 게 열한 개소가 있어서 그거를 전면 교체를 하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그 반자동 형식으로다가 어, 교체를 하는데 한 삼천만 원 정도가 소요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해했습니다. 네.
또 질의하실 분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건축과 소관 예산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엄기영 건축과장님과 공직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